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박국의 감사는 3차원적인 감사다. 그렇게도 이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1차원적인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받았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을 하나님이 다 주셨으므로 감사하는 것, 이것도 아주 대단한 은혜이고 믿음인 것은 사실이지만은 1차원적인 감사다. 그렇게 말을 한다고 그래요. 두 번째로 2차원적인 감사는 뭐냐 하면은 기도하고 응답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이 정도 되면은 교회 안에서 그래도 아주 훌륭한 신앙인이라 그렇게 아마 칭찬을 받고 존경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박국의 감사는 3차원적인 감사라. 이 3차원적인 감사는 가지고 있던 것들 다 빼앗기고 없어도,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볼 때는 완전히 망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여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송하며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하는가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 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구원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리라. 그래서 이것이 욥과 같은 신앙이요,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에 당신만으로, 당신만 있으면 그런 것이죠. 우리가 당신도 있고 물질도 있고 당신도 있고 건강도 있고가 아니고 아무것도 없이 있던 것까지도 다 날아가 버리고 빼앗겨 버렸는데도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볼 때 하박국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3차원적인 감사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BC 600년경에 살았던 유다 사람으로 그때의 유다 나라의 내부적으로는 아주 썩어서 부패되어져 있고, 외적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벨론 나라가 유다 나라를 곧 삼키기 직전에 있기 때문에 유다 나라는 점점 쇠퇴해져 가고 정부와 모든 사람들은 다 썩어져 가고 있고 스스로 멸망으로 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바벨론은 이 틈을 따가지고 지금 강대해지면서 여러 가지 소식이 유다를 곧 침범해 올 것이다. 이런 소리가 암울하게 들려진 가운데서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나와서 걱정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간절하게 뜨겁게 열심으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이런 최악의 어두운 시대에 하박국 선지자는 어둡고 캄캄하고 걱정되고 두렵고 무서운 가운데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신 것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2장 4절 말씀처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라가 빼앗기고 어두워지고 쇠퇴해지고 썩어져가고 다 부르짖는 소리가 우리에게 만연하다고 할지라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유명한 말을 우리에게 남긴 그 유명한 선지자, 확신에 찬 선지자가 바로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하박국의 믿음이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은 오늘날 후세대의 모든 성도들에게 교훈과 큰 감동을 안겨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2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너무 악하고 너무 썩었고 너무 더럽고 그래서 멸망을 받아야 합당한 걸 알지만은 진노 중에서도 이 백성에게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그리고 주의 일을 이루어 주시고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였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 3장 이 17절과 18절 보니까 더 나아가서 그는 감사와 찬양은 과연 놀라운 고백과 감사와 찬양이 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아니 후세대의 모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놀라운 교훈과 감동을 지금도 안겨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의 찬양과 고백의 노래인 것입니다. 본문의 감사와 찬양은 과연 놀라운 고백과 감사의 찬양으로서 오늘날 우리가 배워야 되고 우리도 이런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로 나아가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은 첫 번째 말씀은 뭐냐면은 기도 중에 이런 어려운 가운데 경제적으로, 국방적으로, 그리고 내부 안에 각 정부마다 다 썩고 부패해져 가지고 있는 이런 마당에 선지자 이 하박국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슬픔에 빠져 있고 그래서 한탄하고 저 잘못된 정부를 향해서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그는 흉을 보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고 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혼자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기도 중에 하나님이 이 하박국에게 세 가지 놀라운 은혜의 체험을 주셨습니다.
이 체험이 뭐냐 하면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유다 나라를 위해서 가까이 오고 계신 것을 보고 들었습니다. 이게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박국은 기도하기 전에 너무 걱정이 됐어요. 이 나라가 너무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이 나라는 앞으로 뻔히 바벨론의 침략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 나라는 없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와중에 얼마나 무섭고 걱정이 됐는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눈물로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시는, 기도 속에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이 유다를 향하여서 가까이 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가까이 오시는 것을 기도 중에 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이 내부적으로 부패하고 바벨론의 침략이 임박한 긴급한 상황 속에서 절망하고 있던 하박국은 기도 중에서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바라볼 때, 나의 모습, 나의 환경을 바라볼 때 암흑이 차 있고 그리고 걱정과 근심이 가득할 수밖에 없지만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오늘 이 하박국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 발자국을 들려주셨습니다. 그의 음성과 그의 모습을 기도 중에 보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늘 가까이 오시는 이 모습을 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모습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의 영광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를 만나고 그를 보게 되어지면은 그분은 우리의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박국은 기도 중에 두 번째 놀라운 것은 기도하고 있는데 무슨 모습을 봤냐 하면은 하나님이 일어서시는 것을 보았어요. 두 번째는 일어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그리고 유다를 바라보고 계신 것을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행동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잠자고 계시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당신에게 찾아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 하박국 선지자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나라를 볼 때 이 나라가 어찌 될까? 어떻게 할까? 어떤 방법으로 살릴 수 있을까? 너무나도 캄캄하고 답답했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벌떡 일어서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유다를 향하여서 고개를 돌려버리지 아니하시고 바라보고 계신 것을 그는 보게 되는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지금 일어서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이 시간에 하나님은 일어서시고 보고 계신 것을 볼 수 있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고 그가 보신즉이라고 오늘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일어서셨습니다. 우리를 도우려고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침략하는 원수들을 치시기 위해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 중에 놀라운 것을 체험했는데, 하박국은 대적자들을 물리치시기 위해서 출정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대적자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사탄과 마귀 세상도 되어질 수 있고, 그때 당시에 유다 나라를 침범하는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그 외에도 많은 침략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대적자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마치 장군이 모든 병사들과 모든 마병들과 모든 것들을 다 총동원해서 일어나서 전쟁을 치르러 나가는, 출정하는 것과 같이 이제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하는 가운데 이 나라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벌떡 일어나시고 우리를 바라보신 것을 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의 천군 천사들을 이끌고 그 악한 무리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출정하시는, 진군하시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또 여러분 이 놀라운 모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바벨론도 애굽도 로마도 진군하시는 하나님의 발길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의 군대를 물속에 장사 지내시고 미디안의 수십만의 군대를 하루에 멸하실 뿐만 아니라 블레셋을 단숨에 불태워 버리시는 하나님이 오늘 이 앞에서 출정하시는 하늘의 군대들을 이끌고 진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군하시면은 애굽의 군대도 로마의 군대도 바벨론의 군대도 앗수르도 그 앞에서는 잠잠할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진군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박국의 영적 체험 후에 이렇게 세 가지를 체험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하러 들어갔다가 두려움과 무서움과 또 낙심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이렇게 세 가지를 체험했어요. 그런 이 하박국은 확신이 넘쳤습니다. 용기가 넘쳤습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어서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치시기 위해서 진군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오늘 이 하박국은 체험하게 되어지고 하박국은 세 가지의 놀라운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우리는 놀라운 하박국의 감사와 찬양을 꼭 배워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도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뜻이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성도는 환경과 처지를 벗어나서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살 수 있도록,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박국은 지금 절대로 감사할 형편이 못 됐는데 놀라운 세 가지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그런 말입니다. 세 가지를 놀랍게 체험한 후에 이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놀라운 세 가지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 하면은 하박국은 환난 날에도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16절 말씀에 하박국 선지자가 겪고 있는 상황은 결코 감사할 조건이라고는 없는 환난을 기다리면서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는 상황이라 그랬습니다. 지금 유다의 형편은 어떤 형편이냐면은 창자가 끊어질 것 같고 창자가 흔들리고 그뿐만 아니라 입술이 떨리는 상황이라 그랬어요. 얼마나 무섭고 떨렸는지 그런 상황에 이런 와중에도 그의 입술은 감사의 노래로 채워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50편 14절에서 15절 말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두 번째로 하박국의 감사는 안 될 때에도 없을지라도 감사하는 것이죠. 안 되고 없을지라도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하박국의 놀라운 감사입니다. 17절 본문 말씀에 보면은 6가지를 대표로 말하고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는데 실상은 모든 것에 궁핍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승산도 없는 전쟁의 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의식주의 궁핍은 물론 제물로 드릴 양도 없고 소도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나라를 이끌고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고 하는 모세와 같고 여호수아와 같고 아니면 갈렙과 같고 아니면은 다윗과 같은 이런 이인들도 아무도 없다 그런 말이에요. 이제 이스라엘 유다 땅에는 이끌고 나갈 수 있는 지도자도 없어져 버립니다. 종교적인 지도자도 없어져 버리고 정치적인 지도자도 없어져 버리고 생명을 걸고 나가서 싸울 군인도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바벨론은 곧 침범에 들어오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그리고 아무것도 거기에다가도 없는데 그 없는 것을 6가지를 오늘 쓰고 있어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안 될 때에도 안 됐습니다. 없을지라도 없습니다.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박국은 이런 놀라운 세 가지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는 6가지를 대표로 대면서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그 말만 6가지 사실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싶어도 제사 지낼 것조차 없을 만큼 궁핍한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그럴지라도 이 하박국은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리라. 왜 감사하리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리라. 이것이 바로 오늘 이 하박국의 놀라운 감사의 찬양인 것이요, 여러분과 제 감사와 찬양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로코 섬 성자 다미앙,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주받은 전염병이라고 말하는, 좀 죄송한 얘기지만 문둥병자. 우리나라는 옛날에 대부분 소록도, 이 소록도에다가 이 나병 걸리신 그런 분들 다 이렇게 거기다가 다 이렇게 집어서 가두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은 소록도 하면은 그냥 문둥병 환자들이 사는 곳. 예, 모로코는 그런 곳 다 저주받은 땅과 같은 그런 곳이에요. 거기에 말하자면은 다미앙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내가 저곳에 복음 전하러 가겠습니다.
말렸겠지요. 온 가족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거기에 가족이라도 문둥병 환자가 있으면 가족이라도 격리시켜버리는데 그 시대에 말이죠. 다미앙은 찾아 들어갔고 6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6년 만에 다미앙이 아침에 일어나서 차를 끓여서 먹으려고 찻잔을 들다가 찻잔을 떨어뜨렸어요. 펄펄 끓는 물과 그 병을 떨어뜨리면서 그것이 자기 발등 위에 떨어진 거죠. 머리로서는, 심장으로서는 얼마나 뜨겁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근데 그 순간에 다리에가, 자기 발에가 아무런 감각이 없는 거죠. 뜨거운 감각도 모르고 떨어져서 병이 깨졌는데도 아픈 감각을 몰라요. 문둥병에 전염된 거잖아요. 그 순간에 여러분 다미앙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순간에 다미앙은 무릎을 꿇은 채로 하나님 감사합니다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 순간, 아, 문둥병에 전염됐구나. 그 순간 무릎을 꿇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나도 저 문둥병자들에게 설교할 때 여러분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는이라고 설교할 수 있게 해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당신들 문둥병자가 아니라 우리 문둥병자라고 설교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기쁨의 문둥병을 주시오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해할 수가 없는 감사예요. 어떻게 이렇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이렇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게 성령으로 감동 감화 받았기 때문인 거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 없을지라도, 다 잃어버렸을 때라도 내가 이렇게 한 결과 놀라운 결과가 있는 것이 아니고 6년 만에 그는 전염병을 얻게 되어지고 그는 문둥 환자가 되었지만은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잘 안 대로 모로코는 복음의 불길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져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을 하박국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유무의 문제도 아니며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믿음은 최고의 부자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믿음의 성도는 감사할 수 있지만 환경을 초월해서도 다미안 같은 믿음의 부자는 문둥병을 6년 만에 얻고 엎드려서 감사할 수 있었고, 하박국은 모든 것이 다 없어져 버리고 절망 가운데 있는 데다가 우리의 6가지를 대면서 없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감사하리라. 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오늘 하박국의 감사인 것입니다. 오늘 하박국의 오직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는 이 감사가 바로 여러분과 저의 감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최고의 부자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믿음으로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가졌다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박국처럼 다 잃어버렸을 때, 다 없어져 버렸을 때, 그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믿음이 부자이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한 감동 감화를 받기 때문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구원의 하나님을 인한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한 것처럼 1차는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2차는 안 주었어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지만 3차원적인 감사, 하박국의 감사는 어떤 감사냐? 아무것도 없어도 아무 상관없이 우리는 오직 창조자, 구속자, 심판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노래할 수 있는 이 믿음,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말씀 17절과 18절 말씀, 17절과 18절 말씀 같이 천천히 한번 고백하는 마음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욕심을 채우지 못할 때는 우리가 때로는 사자와 같이 늑대와 같이 돌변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졌을 때 얼마나 낙심하고 얼마나 불평하며 얼마나 우리가 시기하기를 잘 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박국의 감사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찬양할 수 있는 이 믿음을 저희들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박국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이 그를 도우시기 위해서 일어서시고 바라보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었고, 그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치시기 위해 진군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기도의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도 용기와 힘을 다하여서 이 하박국과 같은 감사로 찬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